알콩달콩 보어랜드.
이리 와봐. 메라. 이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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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라. 밥을 많이 먹었나?
저, 저, 저 투톤 쟤랑 놀고 싶은데?
식사를 했나? 자, 나가.
애기 그때 태어난 애들 맞지? 우리가 꺼내준 애. 맞지?
가자.
둘 다 암컷이야?
가자. 어, 심하다.
둘 다?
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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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따라간다.
아빠 얘네 이빨 볼 수 있어?
이빨?
어. 다치려나 손?
이빨이 아래만 있어야 하더라. 위에는 없어.
애기라서?
아니? 어, 여기 있잖아.
손 조심해 손. 응, 왜 위에는 없어? 원래 그래? 큰 염소도?
원래 소도 없는 거야.
어, 진짜 밑에만 있다고?
그래.
봐봐, 다시 한번 보자, 이빨 좀. 애기야, 이빨 좀 보자.
보여? 어.
어, 어미도 다 이 밑에만 있어?
밑에만 있지. 응.
어, 신기하다. 아이고, 깜짝아.
퀴즈네, 근데.
퀴즈? 염소 이빨은 위에도 있을까요?
아니? 염소 이빨 아랫니는 여덟 개인데 합치면 몇 개일까요?
어. <laughs> 귀, 귀.
그러면 아래 위에 다 있는 줄 알고 사람들은 그러면 열여섯 개라고 하잖아.
어. 아빠 방금 퀴즈 만든 거야? <laughs> 근데 귀는 왜 이렇게 찢어지는 거야?
기표 이표 찍었다가 그게 걸리가
아. 무서워? 이 무늬가 이쁜 애들이 더 비싸?
아, 다 틀려.
그래. 그러면 기준이 뭐야? 사람들이 좋다고 생각하는?
체형,
어떤 거? 체형?
음, 체장이 길고 체고,
응. 응.
체고도 높고 흉, 가슴, 이 선,
아, 다리가 길고? 응. 아빠 근데 그런 거 있잖아. 속일 수도 있잖아. 이거 순종이라고. 그런 건 어떻게 알아?
초보자는 모르지.
그러니까 아빠는 알 수 있어?
아가들 태어나는 거 보면 알고, 이렇게 봐서는 알지 대충.
음. 그러면 분양 갔을 때는 속이면 속을 수밖에 없네?
그래.
음.
이 털, 이 모질이 또 틀려.
어, 어떤데?
부드럽고 촉촉한 갖고 틀려.
응. 얘네하고 달라? 얘네는 지금 푸석푸석한 거야?
틀려.
예뻐. 여기 봐봐. 애기야. 애기야.
쳐다본다.
쳐다봐.
쳐다봤어? 근데 뿔은 다 나와?
나오지?
그 뿔 이거 없애줘야 돼?
아니.
그냥 놔둬도 돼?
<clears throat>
우리야, 이제 들어볼까? 어떻게 들어야 되는 거야?
앞에고 뒤.
어, 어.
아니, 아니, 아니.
이렇게?
저 손 뒤에다 놓고 하나는.
여기다?
아니.
손이잖아.
왼손은 가슴 앞에.
아, 이렇게?
아니, 아니, 앞에로 목 있는 데 쪽으로.
여기?
좀 밑에.
여기?
좀 더 넣어갖고 쭉 깊숙.
이렇게?
오른손은 저 뒤.
아, 그 똥꼬로 뒤로? 똥 싸면 어떡해?
그 식으로 앞손같이 이렇게 갖고 딱 하나.
아니, 똥 싸면 어떡해? 아, 이렇게?
그렇게도 되고,
아, 찍어주세요. 아! <laughs> 잘 찍었어요? 한 달 됐어요. <laughs> 아빠 보통 분양은 언제부터 해?
삼 개월.
아, 삼 개월? 그럼 아직 안 되네.
음.
그러면은 지금 우리 농장에 분양할 애들은 없어?
아주 뭐,
얘들아, 고생했어.
감히 웃어서 움직이지도 않는다.
그니까. 나중에 나오고 싶어도 못 나오는데. 얘 잘생겼다. 그치? 잘생긴 거지?
네가 잘생겼으면 잘생긴.
어, 잘생겼는데?
그래?
<laughs>
무서워? 집에 갈 거야? 이리 와.
집에 가.
가자, 집에 가자. 이리 와. <clears throat> 이제 걸어오네. 나름.
가. 가. 옳지. 아빠 따라가. 아빠 따라가. 아빠. 옳지. 아빠 따라가세요.
이리 와.
아빠 따라가세요. 집에 가세요.
들어간다, 글로.
집에 가세요.
집에 들어가.
옳지. 집에 가. 옳지.
<clears throat> 가.
집에 가세요.
고고고고고고고고.
옳지. 안녕.